안녕하세요. 배신의 후리지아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나와 남편. 나 진짜 엄마 때문에 돌아버리겠다. 엄마 제대로 일쳤어. 아, 진짜 짜증나네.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코 일을 벌리네. 일을 벌려. 어? 왜 그래? 무슨 일인데? 아, 엄마 주식. 주식으로 돈을 다 날렸어. 돈만 날렸으면 내가 말을 안 해. 빚을 졌단다. 2억. 뭐? 주식으로 빚을 지셨다고? 아, 어머니 그거 잘 된다고 하지 않으셨어? 완전 어머니 신나서 하셨는데. 그런 말 들은 게 엊그제 같은데. 뭐라고? 2억을 빚졌다고? 아, 그래. 엄마가 울면서 이야기하더라고. 아, 어쩐지 감이 좋질 않았어. 갑자기 엄마가 막 잘해주더라고. 아, 뭐야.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데? 나도 모르지. 엄마 요즘 당신한테도 행동 달라지지 않았었어? 아, 그럼 뭐야. 지난주에 사주셨던 가방, 그거 빚졌는데도 사주셨던 거야? 뭐야. 갑자기 왜 그러시나 했었는데. 아, 이런 걸 말씀하시려고 미리 밑밥을 깔아 놓으셨던 거야? 그러니까 말이다. 당신한테도 엄마가 그랬구나. 갑자기 나한테 사랑한다, 어쩐다. 이젠 내가 잘하겠다. 며느리한테도 이제 곱게 하겠다 해서 철 드셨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걸 이야기하려고 밑밥을 제대로 깐 거였네. 아, 우리 엄마 진짜 머리 잘 돌아간다. 아, 이 가방 돌려드려야겠네. 나도 당신이랑 똑같이 생각을 했었어. 그동안 어머니랑 사이 좋지 않았지만 갑자기 명품 가방 사주시길래 이제 어머니가 나에 대한 마음을 푸셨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었다고. 그런데 이렇게 큰 걸 말씀하셨다고? 아, 이건 아니지. 정말 이건 아니지. 아, 진짜 엄마. 아, 나 너무 속상하다, 여보. 어떻게 해야 하냐? 그런데 엄마가 마냥 밑밥을 깐 건 아닌 것 같아. 어? 그게 무슨 소리야? 아니, 울면서 얘기를 하는데 미안하다고. 그리고 나한테 미안해하는 것보다 당신한테 더 미안하다 하더라고. 그러니까 엄마가 당신한테 선물한 명품 가방은 그런 뜻은 아닌 것 같아. 무조건 밑밥 깔려고 하는 건 아니라고. 아, 여보.
미안한데 그래도 이거 해결해야 하지 않겠냐? 엄마 한 번 실수한 거잖아. 잘 되니까 엄마가 겁도 없이 그런 것 같은데 여보, 미안하지만 우리 이거 해결해 드리자. 어떻게 하겠어. 엄마가 믿는 건 우리밖에 없잖아. 뭐라고? 어떻게 갚으려고 하는 건데? 당신 돈 있어? 나는 돈 없어. 2억? 아, 그런 돈이 어디서 나오는데? 아니면 대출 받으려고? 아니, 그 대출을 받는다 치자. 그럼 이자는 어떻게 감당할 건데? 아니지. 요즘엔 그 정도 대출도 안 나와. 도대체 무슨 수로 그 돈을 갚자라고 하는 건데? 아, 있잖아. 돈 나올 곳. 뭐? 어디? 아니, 어디에 있어? 장모님 집. 뭐? 엄마 집? 지금 엄마 집을 얘기하는 거야? 그걸 담보로 잡고 대출을 받자고? 아, 그 이야기를 하는 거니? 아니, 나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. 타이밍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, 나 진짜야. 장모님 모시라고 했었어. 뭐라고? 갑자기 우리 엄마를 모시라고 했다고? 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 어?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아니, 진짜라고. 장모님 우리 집에 모시라고 했었어. 장모님 거동도 힘드신데 우리가 모시면서 돌봐드리라고 했다고. 당신은 장모님 병원으로 모시겠다 했지만 나는 사위로서 그리 안 하고 내 손으로 직접 모시고 싶었다고. 걔 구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네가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 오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, 뭐 눈깔로만 우리 엄마 보려고 하는 거니? 너도 일하고 나도 일하는데, 아니면 뭐, 너 지금 퇴사하려고 한 거야? 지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 어디다가 갖다 붙이는 건데, 어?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아니, 그렇게만 말하지 말고. 나는 진짜 그리 마음을 먹었었다고. 타이밍이 이렇게 잡혔을 뿐이야. 장모님 집 팔아서 엄마 2억 갚아주고, 그리고 우리는 평생 장모님 챙겨드리고, 그렇게 하면 당신도 좋을 거 아니야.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장모님 모시고 살면 당신도 마음 편할 거 아니야? 어? 그렇게 하자. 미안하지만 그 방법밖엔 지금 없어. 그런데 오해는 하지 말아줘. 나는 장모님이 우선이었어. 엄마가 아니라. 어? 여보, 제발.
아, 어이가 없으니까 욕도 안 나오더라고요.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 싶더군요. 시어머니라는 분은 정말 그냥 시자 붙은 전형적인 그런 분이셨습니다. 그런 분이 지인에게 배워서 주식을 시작했는데 그게 처음엔 너무 잘 되는 거예요. 매일 돈 자랑, 돈 자랑. 그러면서 니들은 둘이 버는데 나는 이 나이에도 혼자 이렇게 번다고 어찌나 거들먹거리던지. 그런데 빚을 졌다고 하네요. 그러면서 그걸 좀 해결해 줬으면 하는 바람에 남편에게 울며 말을 한 거죠. 남편은 자기 엄마니까 그게 안쓰러웠겠죠. 그런데 참 웃기게 말을 하는 겁니다. 우리 엄마를 모실 생각이니 엄마 집 팔아 자기 엄마 빚 갚아주고 평생 우리 엄마를 보살피며 살자고요. 하, 참 이런 타이밍. 정말 더럽네요. 정말 더러워요. 나와 시어머니. 며느라, 부탁한다. 너한테는 면목 없지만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는데 어쩌겠냐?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. 뭘 부탁을 하신다는 건데요? 사부인 집 팔아서 내 빚 갚고 그리고 사부인을 모시고 산다며? 그래, 그렇게 해야지. 니들하고 살아야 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바로 사부인인 거지. 내가 희생을 해서라도 일을 해결할 수 있다면 그리 해야지. 그래, 그렇게 할게. 내가 감수하마. 어? 그렇게라도 해결을 좀 해주렴. 내가 지금 잠을 못 잔다. 너무 무서워서 잠을 못 자고 있어. 희생이라고 하셨어요, 지금? 제 엄마 집 팔고 어머니 빚 갚아주고 엄마 저희 집에 모시는 게 그게 어머니가 희생하시는 거라고요? 진짜 그리 생각을 하신다고요? 당연하지. 원래는 그 자리가 내 자리잖니? 그런데 내가 양보를 하는 거잖니? 나는 괜찮다. 이건 내가 벌린 일이니까. 내가 감수하겠다고. 얼른 집 팔아서 빚 해결해주고 그리고 얼른 사부인 모시거라. 내가 허락하마. 정신이 다들 나갔네. 우리 엄마? 거동 불편한 그 양반 지금 저희 집에 와 있어요. 뭐, 아니 벌써 오신 거니? 너도 그렇게 모시고 싶었니? 말 끝나자마자 모시고 오게? 아니요. 모시고 온 게 아니라 직접 당신 발로 오셨네요. 남편 뜻 전하니 이 쌍놈의 새끼라고 하면서 지금 우리 엄마 남편 짐 정리하고 있어요. 뭐? 우리 아들 짐을 정리한다고? 아니 왜? 왜 사부인이 그러시냐?
왜 그러시겠어요? 다들 정신 나간 소리를 하니까 엄마가 직접 움직이는 거죠. 남편 짐 트럭에 실어서 보낼 거예요. 그거나 잘 받으세요. 그리고 그 사람 퇴사시켜서 당신 빚 갚으세요. 아마 그 방법밖엔 없을 겁니다. 친정 엄마. 사부인, 내가 뭐 이리해라 저리해라 하면 하는 사람입니까? 거동이 조금 불편한 거지 생각이 모자란 건 아니에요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댁 아들 짐 실어서 보낼 테니 잘 받아요. 그리고 눈에 띄면 내가 기똥차게 싸대기 올릴 생각이니 눈에 띄지 말라 해요. 이 사람들이 지금 누굴 깽깽이로 하나? 알았어? 이 양반아? 그 후 이야기. 남편 짐은 시어머니에게로 보내줬고요. 그리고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어요. 그 빚 갚으려면 자식인 남편이 희생하는 것이 맞으니 놓아줬습니다. 결국엔 남편 말대로 되긴 했네요. 엄마는 집을 팔고 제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. 남편과 살던 그 집. 아, 제 집이었거든요. 내 집에 내 엄마가 들어오는 건데, 아이고, 지가 모신다고? 지들이 희생을 하는 거라고? 아우, 진짜 웃기지도 않네요. 지 엄마 빚 갚으면서 구질구질하게 살고 있겠죠. 니들은 구질하지? 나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단다. 모양새도 보기 좋게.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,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 였습니다.